혹시 밤에 자다가 종아리나 발에 쥐가 나서 깜짝 놀라 깬 적 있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나서 걸으려는데 다리가 뻣뻣하고 근육이 뭉쳐서 불편했던 경험도 누구나 한 번쯤은 있을 겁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런 근육 경련과 뻣뻣함은 더 자주 찾아옵니다. 그런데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 중 몇 가지가 이런 쥐와 근육 뭉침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시니어분들의 근육을 건강하게 지켜주고 쥐를 막아주는 세 가지 슈퍼푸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단순히 배를 채우는 음식이 아니라 근육을 부드럽게 하고 혈액순환을 도와 경련이 생기지 않게 만들어주는 음식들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매일 밤 편안하게 주무시고 아침에 가뿐하게 일어날 수 있는 방법을 얻게 되실 겁니다. 첫 번째는 달걀입니다. 달걀은 단순히 단백질이 많아서 좋은 음식이라고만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그 이상입니다. 근육 피로는 쥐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입니다. 단백질은 근육을 회복하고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근감소증이라고 해서 근육량이 자연스럽게 줄어드는데 이때 달걀 같은 완전 단백질 식품이 큰 도움이 됩니다. 달걀 하나에는 고품질 단백질이 약 육 그램 들어있고 근육 섬유를 재생시키고 수축 효율을 높여 경련 빈도를 줄여줍니다. 게다가 달걀 노른자에는 비타민 D가 들어있습니다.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돕고 근육이 제대로 수축과 이완을 하는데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햇볕을 많이 쬐지 않는 어르신들에게는 특히 중요한데 비타민 D가 부족하면 근육이 약해지고 경련이나 만성 통증이 잘 생깁니다. 달걀은 이런 비타민 D를 보충해주는 훌륭한 식품입니다. 물론 하루 한두 개만으로 권장량을 다 채울 수는 없으니 연어, 정어리 같은 생선이나 강화 우유와 함께 먹으면 더 좋습니다. 또 달걀에는 비타민 비십이가 들어있습니다. 이는 신경 건강을 지켜주는 핵심 영양소로 부족하면 신경신호가 제대로 전달되지 않아 근육이 멋대로 수축하거나 쥐가 날 수 있습니다. 달걀은 비십이와 콜린이 함께 들어있어 신경을 둘러싼 보호막을 튼튼하게 만들고 근육과 신경이 매끄럽게 소통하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위산이 줄어드는 시니어분들은 비십이 흡수가 떨어지기 쉬운데 달걀은 소화가 잘 되고 부담이 적어서 이상적인 공급원입니다. 건강한 어르신 기준으로는 일주일에 여섯 개에서 일곱 개 정도가 안전하며 심장 질환이 있거나 콜레스테롤이 높은 분은 의사와 상의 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슈퍼푸드는 바나나입니다. 바나나 하면 칼륨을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칼륨은 근육이 수축과 이완을 할 때 신경신호를 전달하고 체내 수분 균형을 맞추는 중요한 미네랄입니다. 칼륨이 부족하면 근육이 과도하게 흥분해 경련이 잘 생기고 신경신호도 불안정해져 다리가 갑자기 뻣뻣해질 수 있습니다. 바나나 하나에는 약 사백이십 밀리그램의 칼륨이 들어있어 하루 권장량의 약 십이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이뿐 아니라 마그네슘도 들어있어 근육이 과도하게 긴장하는 것을 막아줍니다. 실제로 밤에 쥐가 잘 나는 분들은 칼륨과 마그네슘 부족, 탈수, 혈액순환 저하가 겹쳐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바나나에는 비타민 비식스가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신경전달물질을 조절해 근육 움직임을 매끄럽게 하고 염증을 줄여 회복 속도를 빠르게 합니다. 하루 한 개 정도면 충분히 도움이 되고 경련이 잦으면 하루 두 개까지도 괜찮습니다. 단, 당분이 있어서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견과류나 통곡물과 같이 드시면 혈당 변화를 완화할 수 있습니다. 취침 일에서 두 시간 전에 바나나를 먹으면 근육이 편안해져서 밤에 쥐가 나는 것을 예방하는 데 좋습니다. 세 번째는 견과류와 씨앗류입니다. 호두, 아몬드, 피스타치오, 캐슈넛, 해바라기씨, 호박씨 같은 음식들은 모두 마그네슘, 칼륨, 단백질, 건강한 지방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특히 호박씨는 마그네슘 함량이 높아 근육 이완에 탁월합니다. 아몬드와 피스타치오는 칼륨과 마그네슘이 모두 풍부해 전해질 균형을 맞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건강한 지방들은 혈액순환을 개선해 근육에 산소와 영양을 잘 전달하게 하고 오메가쓰리가 많은 호두와 아마씨는 근육 염증을 줄여줍니다. 이런 작용 덕분에 운동 후나 활동량이 많은 날에 한 줌 정도 먹으면 전해질을 보충하고 근육 회복 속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다만 칼로리가 높아서 하루 한 줌, 약 스물 알 정도로 제한하는 것이 좋고 가급적 소금이 첨가되지 않은 생 견과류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염분이 많은 가공 견과류는 오히려 탈수를 유발해 경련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달걀, 바나나, 견과류와 씨앗류는 단순히 배를 채우는 음식이 아니라 근육의 전해질 균형을 맞추고 신경과 근육의 소통을 원활하게 해 경련을 예방하는 천연 영양제와 같습니다. 여기에 물을 충분히 마시고 칼슘과 마그네슘이 풍부한 채소를 함께 먹는다면 시너지 효과가 큽니다. 여기에 더해 생활 속 작은 습관을 조금만 바꾸면 경련 예방 효과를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기 전에 다리를 가볍게 스트레칭해주는 것만으로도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근육이 부드러워집니다. 종아리와 허벅지를 중심으로 오 분 정도 천천히 근육을 늘려주면 자는 동안 근육이 갑자기 수축하는 일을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한쪽 다리를 앞으로 뻗은 상태에서 발끝을 몸쪽으로 당기는 동작은 종아리 근육을 부드럽게 하고 경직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 취침 전 너무 차가운 환경에서 자면 근육이 수축되기 쉬우니 발을 따뜻하게 하고 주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수분 섭취 역시 매우 중요합니다. 몸속 수분이 부족하면 전해질 불균형이 생겨 근육이 쉽게 경련을 일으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갈증을 잘 느끼지 않아서 물을 덜 마시게 되는데 의식적으로 하루 일 점 오에서 이 리터의 물을 마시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물만 마시기 지루하다면 보리차나 옥수수 수염차 같은 무카페인 차를 곁들이면 좋습니다. 단, 짠 음식이나 카페인이 많은 음료는 오히려 수분을 빼앗아갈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경련 예방에 좋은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과 함께 근육을 꾸준히 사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근육은 쓰지 않으면 점점 약해집니다. 하루에 최소 삼십 분 이상은 걷기나 가벼운 근력 운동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종아리 근육을 자주 사용하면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근육이 탄탄해져 쥐가 나는 빈도가 줄어듭니다. 예를 들어 의자에 앉아 발 뒤꿈치를 들어올리는 카프 레이즈 운동은 장소 제약 없이 할 수 있고 종아리 근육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장시간 같은 자세로 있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오래 서 있거나 앉아 있으면 혈액이 다리 쪽에 몰려 순환이 원활하지 않게 되고 근육 피로가 누적돼 경련이 생기기 쉽습니다. 한 시간마다 일어나 가볍게 스트레칭하거나 자리에서 다리를 움직이는 습관을 들이세요. 이렇게 작은 움직임이 근육 건강을 지키는 큰 비결이 됩니다. 실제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육십팔 세의 이정자 씨는 밤마다 종아리에 쥐가 나서 자다가 자주 깼습니다. 병원에서 특별한 이상은 없다고 했지만 불편함은 계속됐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바나나와 견과류를 매일 챙겨 먹고 자기 전에 스트레칭을 하는 습관을 들인 후 경련이 거의 사라졌다고 합니다. 그녀는 이제 편안하게 숙면을 취하고 아침에 상쾌하게 일어나 하루를 시작한다고 말합니다. 이런 작은 변화가 얼마나 큰 차이를 만드는지 보여주는 좋은 예입니다. 이처럼 음식과 생활 습관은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생활 습관이 불규칙하면 효과가 떨어집니다. 반대로 음식과 습관이 함께 개선되면 시너지 효과가 나서 훨씬 빠르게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체내 대사 속도가 느려지고 회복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한 번의 실천이 장기적인 건강 유지에 큰 역할을 합니다. 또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약물 부작용입니다. 일부 이뇨제나 혈압약, 콜레스테롤 약은 체내 전해질 농도를 변화시켜 근육 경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만약 경련이 잦아졌는데 약을 복용 중이라면 반드시 의사와 상의해 조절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당뇨나 신장질환이 있는 경우 칼륨이 너무 많아도 문제가 될 수 있으니 무조건 많이 먹기보다는 적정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긍정적인 마음가짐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스트레스가 심하면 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 근육이 쉽게 긴장하고 경직됩니다. 매일 잠깐이라도 명상이나 호흡법으로 마음을 가라앉히면 근육도 함께 이완됩니다. 심리적인 안정을 찾는 것이 곧 신체적인 건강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여러분이 할 일은 단순합니다. 오늘부터 달걀, 바나나, 견과류나 씨앗류를 식단에 포함시키고 충분한 수분 섭취와 가벼운 스트레칭을 매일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불편한 쥐와 근육 뭉침에서 해방되어 밤에는 숙면을, 낮에는 활기찬 움직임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건강한 근육 상태를 유지하는 것은 단순히 불편함을 없애는 것을 넘어 삶의 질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근육량이 줄고 근육의 반응 속도와 힘이 떨어집니다. 이는 단순히 다리에 쥐가 나는 불편함뿐 아니라 균형 감각 저하와 낙상 위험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육십오 세 이상 인구에서 낙상은 골절과 장기 입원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그러므로 근육 건강 관리는 경련 예방뿐 아니라 전반적인 안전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이 점에서 우리가 섭취하는 음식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근육의 기본 재료가 되는 단백질, 근육과 신경이 원활히 소통하게 하는 전해질, 그리고 혈액순환을 돕는 건강한 지방과 항산화 성분이 모두 필요합니다. 달걀은 단백질과 비타민 디, 비십이를 한 번에 공급해주고, 바나나는 칼륨과 마그네슘을 보충하며 견과류와 씨앗류는 오메가쓰리와 미네랄로 근육 회복과 이완을 돕습니다. 각각의 영양소가 서로 보완하면서 시너지 효과를 내는 것입니다. 여기에 물을 충분히 마시는 습관이 더해지면 혈액의 점도가 낮아져 산소와 영양분이 근육에 더 잘 전달됩니다. 이는 곧 회복 속도와 근육 기능 개선으로 이어집니다. 반대로 탈수 상태에서는 혈액이 끈적해지고 전해질 불균형이 심해져 경련이 쉽게 발생합니다. 그래서 하루 물 섭취량을 꾸준히 지키는 것이 필수입니다. 또한 규칙적인 운동이야말로 음식의 효과를 극대화하는 열쇠입니다. 단백질과 미네랄이 충분히 공급돼도 근육을 사용하지 않으면 그 자극이 유지되지 않습니다. 가벼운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병행하면 근육의 강도와 지구력을 동시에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종아리, 허벅지, 엉덩이 근육은 우리 몸을 지탱하고 움직이는 데 핵심이므로 집중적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운동과 식단 관리를 함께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경련 발생 빈도가 현저히 낮습니다. 예를 들어 칠십이 세의 박성호 씨는 매일 아침 달걀과 바나나를 먹고 점심에는 견과류를 간식으로 챙기며 저녁에는 삼십 분간 걷기 운동을 합니다. 이 습관을 여섯 개월간 유지한 결과 이전에 한 달에 두세 번은 겪던 다리 경련이 거의 사라졌고 계단 오르기도 훨씬 수월해졌다고 합니다. 결국 경련과 근육 뭉침을 줄이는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근육에 필요한 영양을 꾸준히 공급하는 식습관. 둘째, 근육을 활성 상태로 유지하는 규칙적인 운동. 셋째, 충분한 수분 섭취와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이 세 가지가 맞물려 돌아갈 때 나이와 관계없이 건강하고 유연한 근육을 가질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달걀, 바나나, 견과류와 씨앗류는 각각 다른 영양소를 제공하면서 근육과 신경의 건강을 지켜줍니다. 달걀은 완전 단백질과 비타민 디, 비십이로 근육 회복과 신경 전달을 돕고, 바나나는 칼륨과 마그네슘으로 전해질 균형과 근육 이완을 지원하며, 견과류와 씨앗류는 건강한 지방과 미네랄로 혈액순환과 염증 완화를 촉진합니다. 여기에 수분 섭취와 가벼운 운동, 스트레칭이 더해지면 경련 예방 효과는 더욱 커집니다. 이 방법들은 복잡하거나 비용이 많이 드는 것이 아닙니다. 대부분의 가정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식재료들이고 특별한 장비 없이도 실천할 수 있는 습관들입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하고 그만두면 효과를 느끼기 어렵습니다. 최소 몇 주, 가능하다면 몇 달 이상 지속해야 몸이 변화를 받아들이고 새로운 상태에 적응합니다. 또한 경련이 단순히 일시적인 불편함을 넘어서 반복되거나 점점 심해진다면 반드시 의료 전문가의 상담을 받으시길 권합니다.
간혹 신경질환이나 혈관 문제 등 다른 원인이 숨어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조기 진단과 치료가 이루어지면 회복 가능성이 훨씬 높아집니다. 여러분의 몸은 여러분이 먹는 것과 하는 행동의 결과물입니다. 오늘부터 식단에 달걀, 바나나, 견과류와 씨앗류를 포함시키고 물을 충분히 마시며 가벼운 스트레칭과 걷기를 실천해보세요. 그렇게 하면 밤에 다리에 쥐가 나서 깜짝 놀라 깨는 일 없이 편안한 잠을 잘 수 있고 아침에는 가뿐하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꾸준한 실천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작은 한 걸음이 모여 평생 건강을 만드는 큰 길이 됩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실천으로 옮겨 근육 경련과 뻣뻣함 없는 자유로운 움직임을 되찾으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이 활기차고 건강한 나날을 보내시길 응원합니다.